마지막으로 물적 유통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물적 유통. 영어로서는 Physical Distribution에서 줄여서 피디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예? 그래서 우리가 앞에서 이제 그 우리가 도매상, 소매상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그것을 이 물적 유통과 그 말할까 반대되는 개념으로 상적 유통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 물적 유통은 줄여서 물류, 예, 물적 유통의 예, 물적 유통의 앞머리 글자만 따서 물류라고도 하고, 이게, 어, logistics라는 표현도 씁니다. 그래서 어, physical distribution은 주로 미국에서 많이 쓰고 logistics라는 용어는 저 유럽, 특히 이제 저 영국에서 많이 쓰는 것으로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어, 물류는 주문 처리, 예, 재고 관리, 예, 보관 활동, 뭐 수송 활동 이런 것들을 다 포함하는, 즉 물건이 흘러가는, 소유권이 아니라 소유권, 예, 소유권이 흘러가는 것은 아닙니다. 물건이 이렇게 흘러가는 이런 물적 유통입니다. 그래서 어, 또는 이제 요즘은 이 생산 활동과 이제 이 물적 유통은 어, 구매에서 생산, 예? 이게 생산자와 어떤 생산자와 뭐 중간 어떤 어, 조립업자라든지 이런 구매 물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생산해서 이제 판매자한테, 그러니까 소비자한테 가는 판매 물류가 있습니다. 즉, 생산으로 봐서는 생산하기 전 단계도 물류가, 즉, 뭐 원재료, 부품을 가져오려면 물류가 있어야 되겠죠. 생산 후에 어떤 판매를 하기 위해서도 어? 물류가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구매 물류와 생산, 판매 물류까지를 포함하는 것을 우리가 공급망 관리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예? 그래서 공급망 관리, Supply Chain Management. 그래서 에스씨엠으로 이게 이제 어떻게 보면 이제 생산 활동 내지 공장 내에서 이루어진 물류까지를 다 포함하는 개념이 되겠습니다. 자, 우리나라에서 어떤 최근에 이 배달의 민족이라는 회사가 많이 이제 어, 그, 거론되는데 어, 기업 가치가 삼조 원이 넘었다고 합니다. 예?
그래서 이제 회사, 그, 이제 우리가 배달의 <clears throat> 민족은 이제 뭐 앱의 어떤 이름이고, 이제 회사 이름은 우아한 형제들인데, 이게 씨이오가 어떤 김봉진이 되겠습니다. 예, 뭐 경영하는 디자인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 이천십오 년도부터 배민 아카데미를 개설해서 외식업 사장들을 통해서 무료 강연을 하고, 뭐 이제 외식업 경영에 대한 컨설팅 뭐, 뭐 이런 것들을 합니다. 이제 배달의 민족, 즉 줄여서 배민인데, 배민은 각, 각각의 외식업 사장들이, 즉 식당 사장들이 그 식당이 잘 되어야만 배민도 같이 커간다는 입장에서 이천십오 년도 첫 해는 팔백오십칠 명을 강의를, 저, 강연을 해서 교육을 시켰는데, 이천십팔 년도에 사천사백 명을 강의를 했답니다. 그래서 배달 음식 질이 높아져야만 소비자도 만족을 하고 뭐 배민도 성장을 한다. 그래서 사원들에 대한 뭐 자율 출퇴근이라든지 뭐 복지제도가 아주 좋은 것으로, 예, 무슨 주 일 회 시, 씨이오와 했던 대화, 뭐 우아한 수다 타임, 그래서 뭐 대화도 하고요. 그래서 이 회사가 이제 이천십 년도에 다섯 명으로 창업을 해서 현재는 뭐 직원 천 명, 예, 기업 가치 이제 삼조 원 회사가 돼 있고, 이천이십이 년에 판교에 이제 사옥을 건설 예정에 있습니다. 그다음, 그런데 이제 이천십구 년도에 독일 회사에 팔았죠. 음, 그래서 뭐 최근에 했던 그것 때문에 이 외식 산업의, 어, 시장 점유율 때문에 어떤 문제가 어떤 일부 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배달의 민족, 뭐 요기요의 어떤 문제를 가지고 있는 딜리버리 히어로 독일 기업에 어떤 팔려서, 어, 사조 칠천오백억 규모의, 예? 이 딜리버리 히어로는 유럽은 물론이고 아시아 어떤 중남미, 중동 전 세계 사십여 개국에 걸쳐서 온라인 음식 배달업을 운영하는 업체다. 그래서 우리나라에서는 이제 요기요와 어떤 배달통을 그동안에 운영을 했었는데, 이런 배달의 민족까지 합치면서 그야말로 이제 뭐 이제 시장 점유에 있었던 독점 문제가 어떤, 아, 거론이 됩니다. 그런데 이제 뭐, 예, 배달의 민족 측에서는 오히려 이렇게 이제 예, 함으로 해서 뭐 동남아라든지 다른 나라에 어떤 진출할 수 있는 뭐 더 좋은 기회가 있다 이렇게 변명을 하던데 두고 봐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공급망의 구성은 어, 공급업자와 어떤 어, 원자재를 어떤 유통시키는 어, 그와 어떤 유통 경로 이런 것들이 이제 합쳐져서 어떤 구성을 고객들에게 가는 하게 됩니다. 물류의 목표는 이 고객 서비스를 향상을 하려면 이제 고객 서비스를 향상을 하면 할수록 비용이 증가되겠죠. 그래서 이제 고객 서비스 향상과 물류 비용을 가능하면 어떤 줄이는, 음? 총 비용을 어떤 최소화하는 측면에서, 음? 자, <clears throat> 우리가 이제 수송비는, 음? 이게 많으면 많을수록 수송비는 내려갈 거다. 재고 유지비는 즉, 즉 창고 비용, 뭐 재고 유지비는 이제 많으면 올라갈 겁니다. 예? 주문, 주문 처리 비용도 올라갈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들을 전부 다 이제 총, 어, 총 비용이 이렇게 될 것인데, 그래서 이제 총 비용을 최소화하는 측면에서 물류가 이루어져야 될 겁니다. 그래서 아, 물류는 주문 처리와 어떤 재고 관리와 보관, 창고, 수송 이렇게 어떤 이루어질 것이고, 이 중간에서 어떤 정보 시스템이 이렇게 관여를 하게 됐습니다. 되겠습니다. 주문 처리는 고객이 있던 주문을 하고 주문품을 전달하고 송금하는 데 걸리는 어떤 시간과 어떤 비용의 문제입니다. 그래서 사실상 고객 입장에서는 이런 주문 처리 시간이 단축되면 단축될수록 좋겠죠. 그래서 이 주문과 송금 주기의 어떤 주기가 길수록 고객 만족도는 낮아지는데, 그래서 이런 비용을 줄이도록 해야 된다. 그 다음에 이제 재고관리. 이게 우리가 이제 재고를 어느 정도 수준에서 어떤 관리를 해야 되냐. 음? 이게 이제 최적, 재주문점과 최적 주문량.
우리가 이제 재고가 어느 정도 줄여갔을 때 다시, 다시 주문을, 재주문을 해야 되는데, 이 재주문을 늦게 하면은, 잘못하면은 이 재고 고갈, 재고, 재고가 부족해서 생산을 못하는 문제가 생기죠. 그래서 그 다음에 또 이제, 어, 재고가 아주 많이 있는데 재주문을 하게 되면은 이제, 어? 보관 비용이 또 많이 들 겁니다. 그래서 이제 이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것을 이제 그 최적 주문량, 예? Economic Order Quantity, 이오큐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주문 처리 비용과 재고 유지 비용을 합한 총 비용을 최소화할 수 있는 이런 것들을 이제 하는데, 아, 이제 이 이오큐에 대해서는 이제 생산 관리에서 아마 좀 많이 다루게 될 것입니다. 여기서는 그냥 지나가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보관 활동은 우리가 이제 어, 상품의 생산과 소비가 불일치할 때, 음? 생산 시기와 어떤 음? 소비 시기가 일치하지 않으면은 일정 기간 동안 상품을 보관을 해야 됩니다. 음? 그래서 이, 이 보관을 하는 시설을 우리가 창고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창고에는 이제 창고의 종류에는 이제 먼저 저장 창고와 보관, 아, 유통 창고가 있습니다. 저장 창고라는 것은 말 그대로 장기 저장을 하기 위해서 이제 행해지는 보관 창고가 되겠고, 유통 창고는 음, 우리가 이제 통상, 통상 물류 창고라는 표현을 더 많이 씁니다. 물류 창고라는 표현을 더 많이 쓰는데, 유통 창고는 이제 유통 과정 중에서 일시적으로 보관하는 겁니다. 음? 일시적으로 보관. 어, 예를 들어서 이제 A란 생산자한테 물건을 가져오고, B란 생산자로부터 물건을 가져오고, 뭐 C란 생산자한테 물건을 가져와서 또 이 무슨 X라는 음, 소매점에 물건을 보내고, Y라는 소매점에 물건을 보내고, Z라는 소매점에 물건을 보내기 위해서 거기서 이 뭐 분류도 하고, 예? 다시 이제 무슨 재포장도 하고, 이제 그렇게 하는 것이 이제 유통창고 내지 물류창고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특히 요 수도권 주변에서는 물류창고가 많이 있죠. 그 다음에 이제 소유권 문제에서 이 자가창고와 임대창고, 자기 회사 상품을 보관하기 위해서 우리 회사가 소유하고 있는 어떤 자가창고가 있고, 그게 이제 임대창고.
창고 임대업을 목적으로, 음? 남에게 어떤 빌려줄 목적으로 창고를 지어서 어, 창고업을 하는 음, 것을 우리가 임대창고라고 합니다. 그래서 아주 어떤 대기업들은 음, 자기들 어떤 보관 물량, 물량이 많을 때는 자가 창고를 지어서 하겠지만은 중소기업은 음, 자기들 회사에 어떤 보관할 물건이 소량이라면은 굳이 창고를 지을 필요가 없습니다. 예, 그래서 뭐 어디 창고를 하는 업자에게 임대를 해서 그 하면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일반 창고와 특수 창고. 일반 창고라는 것은 말 그대로 이제 비만 피하고 비바람만 피할 수 있는 안에 특별한 시설이 없는 그런 창고를 일반 창고라고 하고, 특수 창고는 특수 시설을 한, 뭐 가장 대표적으로 냉동 창고, 냉장 창고, 무슨 어, 정온 창고, 음? 냉동 창고. 그래서 뭐 영하 십 도, 이십 도 이렇게 냉동해서 얼리는 상품을 얼려서 보관하는 그런 냉동 창고. 냉장 창고는 뭐 냉장 창고 뭐 영하 이 도, 우리 냉장고 같이 이 도, 삼 도 해서 이제 보관하는 뭐 그런 창고. 또는 다른 뭐 정온 창고, 음? 그 외에 이제 특수한 시설을 한 그런 창고. 그 다음에 이제 보세 창고라는 것이 있는데, 이건 보세 창고는 주로 그 공항이나 이제 항만 시설 옆에서 이 외국으로부터 물건이 들어오면은 관세를 부과를 합니다. 그런데 이제 관세 부과를 보류하고 일시적으로 보류해서 잠시 우리나라에서 일시적으로 보관했다가 다시 국내 수입이 되는 것이 아니라 다시 외국으로 가지고 나가는 경우에 음, 일시적으로 보관하는 창고가 보세 창고가 되겠습니다. 아, 아, 과거의 창고들이 주로 사람이 물건을 뭐 싣고 가서 어떤 음, 보관하고 어떤 그런 게 했다면은 요즘은 전부 다 자동화되어 있어서 음, 기계에 의해서 음, 예, 상품의 이동이 이루어지고 어떤 뭐 어, 아, 컴퓨터 제어에 의해서 어느 칸에 어떤 어, 집어넣고 다 꺼내오고 하는 이런 자동화 시설을 요즘은 그 대부분의 창고에서 갖추고 있는, 그래서 자동화 시설을 갖춘 창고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수송, 어, 생산과 소비 사이의 장소적 차이. 이, 생산지와 소비지가 장소가 다르게 되면은 수송이 이루어져야 되겠죠.
그래서 아, 수송수단에는 이제 우리가 뭐 다양한, 음? 우리 가장 대표적인 이제 육로 수송인 트럭이 있을 것이고, 철도 수송, 무슨 선박, 항공기 등등 여러 가지 수송수단이 있습니다. 이게 수송수단별로 장단점이 있으니까 그런 것들을 고려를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이 그 이십 세기 이후에 팔레트와 컨테이너란 것이 발명되어지면서 수송에서의 또 혁명을 이루었습니다. 자, 요즘은 여러분들이 이제 팔레트, 컨테이너는 뭐 누구나 잘 알, 알 것입니다. 이제 많이 보았죠. 이게, 이게 이제 위에 있는 것이 이제 컨테이너, 이게 왼쪽에 쌓아 넣었고, 오른쪽에 이제 이것이 컨테이너 트럭에, 트럭이 이제 컨테이너를 싣고 가는, 음, 것이 되겠습니다. 즉, 컨테이너는 컨테이너 안에 물건만 넣으면은, 예, 상품을, 컨테이너 안에 상품을 넣으면 컨테이너를 이제 얼마든지 포, 포개어서 위에, 어, 많은 양을 실을 수가 있었죠. 그러면 과거에 컨테이너가 없었을 때는 어떻게 했죠? 상품별로 일일이 어떻게 돼요? 많은 양을 실으려면은 나무로 짰습니다. 예? 상자를 짜가지고, 예, 큰 배에다가 물건을 많이 실으려면 어떻게 돼요? 일일이 그때그때 나무로 상자를 짜서 해야 되는데 이 상자도 또 크기가 다 틀렸죠. 그래서 많은 양의 물건을 컨테이너가 없었을 때는 실지를 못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팔레트. 이게 팔레트는 이게 많은 사람들이 이게 아마 이제 보기는 많이 봤을 텐데도 이게 뭔지를 몰랐을 겁니다. 이게 하단에 있는 이제 이것들이 이제 플라스틱으로 된 팔레트인데, 팔레트는 플라스틱으로 할 수도 있고 뭐 나무판으로 짜기도 하고 하는데요. 이게 지게차를 이용을 해서 지금 이제 여기 가려서 안 보이는데 오른쪽에 이제 지게차를 이게 팔레트 위에다 물건을 올리고 지게차로, 예, 그것을 들어서 트럭이라든지 이런 데 이제 어떤 위에다 올리고 내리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게 뭐랄까 이제 받침대랄까요? 물건을 그 하는. 마찬가지로 이 팔레트가 없었을 때는 사람의 손으로, 음, 들어서 트럭에다 싣고 내리고 했죠. 예? 자, 요즘 같으면 여러분들 혹시 이제 중간에 뭐 벽돌을 싣고 내린다, 트럭에다가 보도블록을 싣고 내린다 할 때 전부 다 지게차로 해서 음? 팔, 팔레트에다가 트럭이나 보도블록을 이렇게 위에 얹어서 지게차로 싣고 내리고 합니다. 근데 이런 팔레트가 없고 지게차가 없을 때는 옛날에는 다 사람 손으로 벽돌 한 장 한 장씩 트럭에다가 올렸죠. 그래서 이 팔레트와 어떤 컨테이너가 생김으로 해서 그야말로 비용도 줄이고 많은 양의 물건을 싣고 내리고 수송하기에 용이다. 그 다음에 이제 복합수송 또는 무슨 이제 일관수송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어, 아주 빠르게 어떤 긴급하게 수송을 해야 될 때는 공장에서, 예? 대부분의 공장에서 이제, 음? 해외에다 빨리 수송을 해야 되는데, 뭐 공장이 공장, 아, 공항이나 항만 근처에 있지는 않죠. 그러면은 공장에서 트럭에다 물건을 실어서 항만에 가서 또 다시 이제 물건을 내리고 이제 배에 다시 실어야죠. 그래서 이제 이런 시간을, 시간을 줄이기 위해서, 음? Piggyback 시스템, 이 철도와 트럭에 어떤 혼합수송이다. 복합수송이다. 즉 트럭에다 물건을 실어서, 어? 트럭 자체를 철도에, 화물 철도에 올리는 겁니다. 그러면은, 예? 철도역에 가서 물건을 내렸다가 철도에 다시, 음? 화물 트럭에, 화물 철도에 다시 싣고 하는 비용과 시간을 줄일 수가 있죠. 음? Piggyback, 이게 트럭 자체를 선박에다가 집어넣습니다. 그러면 마찬가지로 공장에서 트럭에다 물건을 싣고 항만에 가서 다시 물건을 내려서 선박에다 다시 싣고, 음? 또 전 그 다음 목적지 가서 다시 선박에서 물건을 내리고 트럭에 다시 싣고 하는 시간과 비용을 오히려 줄일 수가 있죠. 에어트럭은 트럭 자체를 항공기에다 집어넣는 건데, 이제 화물 항공기. 그런데 이제 이 트럭 자체의 어떤 무게가, 무게나 부피 때문에 에어트럭은 사실은 어, 시간을 줄일 수는 있어도 비용을 크게 줄이지는 못합니다. 오히려 비용은 더. 그래서, 어, 그렇다도 이제 뭐 이런 개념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수송수단별 어떤 그 장단점은 우리가 이제 배달의 속도, 지리적 범위, 뭐 정시 배달 능력, 다양한 상품의 취급 능력, 뭐 상품의 선적 횟수, 파손, 단위당 비용, 뭐 등등을 지금 이제, 음? 이게 뭐가 가장 좋으냐, 뭐 일, 이, 삼, 사, 오로 해가지고 어, 이, 뭐 비교를 해놨는데 어, 여러분들이 뭐 참고로 읽어보시기 바라고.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이 그, 거기 보다 보면 철도, 트럭, 해상 운송, 예? 즉 배로 수송하는 거, 항공 수송, 거기에 파이프라인이 있습니다. 파이프라인 수송 무엇일까요? 우리 수도, 가스, 뭐 석유 이런 것들이 다 파이프라인으로 수송이 되죠. 음? 여러분들 이렇게 수도가 물이 음? 수도 사업소에서 파이프라인을 통해서 우리 가정으로 배달되어 옵니다. 예? 우리 가스가 음? 도시가스가 파이프라인을 통해서 배달되어 옵니다. 음? 우리가 그 우리나라 정유공장이 어디 있죠? 즉 울산이나 어떤 저 여, 여수에 여천에 있는데, 그러면 여수에서 많은 양의 석유를 서울, 주로 소비지는 서울이죠. 전부 다 파이프라인을 통해서 수송이 이루어집니다. 어, 마지막으로 <clears throat> 이 전자상거래, 인터넷 음? 그 상거래에서 했던 물류, 이 그 인터넷 상거래가 활성화되면서 물류 비용이, 예? 물류의 어떤 비중이 아주 증가했습니다. 생산자가 중간상을 배제하고 도매상, 소매상을 배제하고 소비자와 직접 거래가 하게 되면서 음? 주문이 소량 다품종, 소량 다양화되고 물류량이 어마어마하게, 배달이 어마어마하게 증가했죠. 그 다음에 물류의 역흐름, 음? 소비자가 반품을 하면서, 예? 소비자에서 어떤 공급자로 다시 보내집니다. 물류의 역흐름도 많이 생겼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물류의 아웃소싱, 우리가 여기서 이제 제삼자 물류라고 하는 표현을 쓰는데 물류 전문업체. 과거에는 소량이고 할 때는 <clears throat> 생산자라든지 중간상이 자기들이 직접 배달, 즉 물류도 이제 직접 많이 했습니다. 그러던 것이 이제 이 물류량이 어떤 증가하고 어떤 전문적인 물류업체, 음? 전문적인 배달업체, 전문적인 창고업체 이런 것들이 이제 생겨납니다. 그래서 전략적 제휴 현상 증가되고 또 이제 이제 점차 이런 제삼자 물류가 뭐 지금 활성화되어 있고 또 이렇게 돼야 됩니다. 그 다음에 공동수송, 공동배송 시스템. 특히 이제 중소기업의 경우에는 자체에서 어떤 직접 모든 것들을 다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공동수송, 뭐, 공동배송 시스템. 그래서 사실은 우리 이제 뭐 앞에서 이야기한 배달의 민족 같은 것들이, 예? 어, 배달 전문 회사죠. 즉, 이게 중소 어떤 식당업자들을 상대로 해서, 음? 어떤 공동 배송을 하는 어떤 그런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배송 추적 시스템. 뭐 요즘 이제 우리나라 어지간한 물류업체들은 이렇게 들어가 보면은 내, 이렇게 내가 주문한 물건이 지금 어디쯤 와 있는지, 음? 당장 뭐 이렇게 오늘 올 것인지 내일 올 것인지 이런 것들이 이제 알 수가 있게 배송 추적 시스템이 어, 되어 있습니다. 예, 사실은 우리나라는 그 나라도 작고 또 우리나라 물류, 즉 배달 시스템은 세계적입니다. 어? 우리나라는 어지간한 경우는 익일 배송, 다음날 딱 그 배송이 이루어지죠. 근데 이제 나라가 큰 나라들, 예? 무슨 어, 미국 같은 큰 나라들 또는 물류가 아직도 활성화되어 있지 못한 무슨 뭐 중국이라든지 어떤 저 저개발 국가로 가면은 이제 며칠씩 걸리죠. 음? 아직도 일주일씩 걸리고 하는 경우들도 많이 있습니다. 이제 그럴 경우에 이제 배송 추적 시스템의 어떤 도입이 필요해집니다. 예, 아, 이상으로 오늘은 도매상, 소매상, 물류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상으로 이번 학기 강의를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